오늘 종목 상담 바로 출발해 볼게요. 첫 번째 종목은 어떤 종목인가요?
푸른기술입니다.
네, 이 종목 비중과 매수가, 매수일은요?
사월 초쯤에 매수하셨고요. 만 육천육백 원 매수가에 비중을 써주시지 않으셨네요.
네. 어, 비중은 써주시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상담 종목은 푸른 기술이네요. 저희가 대북주 움직일 때 좀 이 종목은 함께 움직였던, 주목받았던 종목이고, 최근에는 이제 화폐개혁 이슈와 관련해서 ATM 관련주로 엮였지만 시세를 주지는 못했습니다.
네.
지금 좀 주가가 미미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어요. 이 전략 어떻게 세워보면 좋을까요?
근데 대북주를 저는 뭐 꾸준히 사랑하고 있어요.
네, 지금도.
어, 지금도 사랑하고 있는데, 어, 푸른 기술을 만약에 지금 나보고 들어가라 라고 누가 얘기한다면 저는 안 들어갈 거예요.
음, 네. 네. 음.
왜냐면은 지금은 그러니까 살아있는 애, 애들 위주로 가야 되거든요.
네.
푸른기술이라는 회사가 이제 일단 회사 얘기만 드리면은 금융자동화 기기, 역무자동화 기기를 하거든요.
네.
역무자동화 기기 때문에 대북주, 대북 섹터 중에서 철도 관련주로 어, 엮여 있는 종목이에요.
어, 네네.
어, 그리고 위폐 감지기, 지폐 방출기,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해서 어, 통상 이제 금융 자동화 기기의 삼십칠 점 칠사 퍼센트의 매출이 들어, 발생하고 역무 자동화 기기 이십이 점 구육 퍼센트, 꽤 큰 비중이죠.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철도, 철도 관련된 종목으로 이제 분류가 됐었는데, 어, 이제 어쨌든 간 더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어, 금융 자동화 기기이기 때문에 최근에 뉴스도 제가 뭐 자주 드린 말씀이지만 뉴스 플로우를, 음, 여기 보면 뉴스라는 차트 한번 보여주시면은 뉴스라는 섹터를 한번, 어, 차트에 설정을 해 놓아 보시고, 어, 여기에 따라서 그 주가의 흐름도 한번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사월 십육일쯤에 뉴스를 한번 볼까요?
음. 그쵸. 네. 음. 네.
어, 리미노, 리디노미네이션이 뭐길래, 리디노미네이션이 뭐길래, 이게 문제 천 원짜리 일 원으로 만드는 뭐 그런 건데, 저희도 한번 뭐 최원호 전문가 나왔을 때 얘기를 했, 했지만은, 어, 그때 제가 이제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무슨 이슈가 있었죠? 그쵸. 네네.
한 두 달 전, 그것도 한 두 달 된 것 같네요.
음, 두세 달 됐죠.
예, 어, 은행, 저기 총재께서 입조심을 하셔야 되겠다.
네. 발표를 하셨죠. 네.
<laughs> 입조심을 하셔야 되겠다.
아이고.
이주열 총재께서 입조심을 하셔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안 되는 거예요.
네.
안 되는 건데,
음. 이게 사실 화폐 개혁이라는 게 굉장히 좀 어렵죠, 되기가.
예, 왜냐하면은 이제 여러 가지 장점도 있어요.
네.
화폐개혁을 하면은 일단 지하 자금들이 지상으로 올라오죠. 왜냐하면은 돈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장롱에 있던 돈들이 슬슬슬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리고 이제 그 금융 선진국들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나라처럼 천 단위, 만 단위로 하진 않죠.
그쵸. 음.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도 뭐, 어, 뭐 한 백 엔, 뭐 이런 식으로, 백 엔이면 우리 이제 뭐 천 원 정도니까 단위 자체가 싸고, 미국도 마찬가지로 우리랑 거의 천 넘게 차이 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금융 선진국들은 단위가 좀 낮은 편이긴 해요.
맞아요.
계산하기도 편하고, 어, 일단 거기에서 이제 계산하기도 편하고 지불하기도 편한 데에서 이제 아마 금융 비용 자체가 사회적 비용이 줄어든다는 얘기도 있고 뭐 지하자금이 올라오는 장점도 있지만은 사실 저희가 지금 물가가 뭐 제로 금리니 뭐 물가가 하, 떨어지고 있냐 하지만 사실은 서민하고 밀접한 물가들은 지금 올라가고 있다는 고 보여지거든요.
네. 음.
정부 발표가 다르게 우리가 체감하는, 체감하는 물가는 또 다르잖아요.
그쵸. 네. 음.
정부 발표는 이제 여러 가지 품목들을 가지고 그런 걸로 이제 물가를 계산하지만은 주로 이제 부동산 가격이 많이 떨어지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제 이게 나온 것 같은데, 우리가 제가 느끼는 소주값이 일단 올라갔어요.
그쵸. 일단 밥값도 올라갔어요.
아, 그 밥값도 올라갔죠.
네.
소주값 올라갔죠. 어, 그리고 고기값 올라갔죠.
음.
요즘 삼겹살집 가가지고 옛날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삼겹살이 만 원, 만 천 원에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 만 이천 원 가다가 갑자기 무슨 프리미엄을 해가지고 만 오천 원 막 한 일 인분에 삼겹살 일 인분에 만 오천 원이 말이 됩니까?
어. 음.
말이 안 돼. 그리고 일 인분이 이게 진짜 치사한 게 치졸한 게, 아, 갑자기 분노가 치, 치솟아오르네. 옛날에 분명 일 인분이 이백 그램이었거든요.
네. 어, 자세하시네요.
이백 그램이었는데 지금 백팔십 그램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어떤 데 같은 경우는 뭐 조금 가게 좀 번지르르 하고 인테리어 잘 돼 있는 지금 백오십 그램까지 내려갔어요.
음.
그리고 이건 일 인분이 아니에요.
어.
우리가 무슨 아무리 시대가 다이어트하는 시대라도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뚠뚠이들 레벨들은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
아, 그러면 몇 그램이 일 인분 기준이라고 생각하세요?
아, 이백 그램이죠. 이백 그램이고 정량 이백 그램에다가 우리나라의 이제 감정상 어, 애누리 없는 정상 없기 때문에 통상 이백 그램을 시키면은 이백이십 그램을 올려주는 그런 그 인심이, 어, 인심이 있어야 되는데 요즘은 이백 그램을 시켜도 한 백오십 그램, 백육십 그램 나오잖아요.
어, 정량. 네. 아름다운 인심. 어, 음.
근데 백오십 그램이라고 써있는 걸 시키면 백삼십 그램 나온다는 얘기.
물가가 올랐어요.
딱 이게 실제로 이백 그램도 써있는데도 이백 그램 안 줘요.
어,
제가 먹어보면 딱 이제 위에, 위에서 차오르는 이 느낌 딱 보면 알거든요.
음.
아, 딱, 딱 이 고기 나온 사이즈부터도 딱 보니까, 아, 딱 한 백육십오 그램 딱 되는구나. 딱 먹어, 딱 보면 알죠. 저 정도 이제, 아, 그렇죠.
약간 돈물리에 같으세요. <laughs>
이게, 어, 고기도 구워본 놈이 안다고 제가 태워 먹은 불판이 몇 개고 잡아 먹은 소돼지가 몇 마리인데 <laughs> 그 딱 보면 이제 사이즈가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근데 물가가 그만큼 올랐어요.
근데 그렇죠.
네.
그램을 줄인다는 얘기는 실제로 물가가 그만큼 오르든, 오른다는 얘기인데, 저 redenomination을 한다는 얘기는 결국은 그 물가 자체를 상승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만 뭐 이천오백 원을 받던 거를 줄이면은 만, 그래서 일 점 이 원이다 이렇게 했을 때 원래 일 점 이오 원이 될 거를 반올림을 할 거 아니에요.
음. 네. 음.
일 점 삼 원이 돼 있다.
그쵸.
실질적으로 물가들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어차피 안 되는 거였는데 테마는 일단 움직였잖아요.
음.
그래서 리디노미네이션 때문에도 움직여야 되는데 사월 달에도 안 움직이고 삼월 달에도 안 움직이고, 삼월 달에도 이제 그 하, 하, 어, 하는 총재가 이주열 총재가 얘기를 했지만 이, 이 섹터거든요.
네. 그쵸. 음.
이 구간들인데 안 움직여요.
네.
안 움직이고 최근에 뉴스 나온 건 한 이 정도 섹터가 이제 리디노미네이션 얘기 나왔던데 어, 거의 움직임이 없다.
음.
그리고 오월 달에도 제가 호재가 하나 있었는데 오월 좀 오월 팔일 보면은 미국 ATM 제조사하고 지폐 방출기 공급 계약, 원래 이런 게 나오면은 실제로 별 호재가 아니더라도 떠줘야 되거든요.
좀 시세를 주죠. 네. 그쵸.
떠주지, 떠주질 않고 허무하게 장기 이평대 라인 다 내줘버렸어요.
음. 네.
그래서 푸른기술은 어, 얘기를 하는 거죠. 나는 대북주다. 대북이 가야지 나는 갈 수 있다라는 강력하게 주장을 펼치고 있고, 실제로 어, 전년 대비 일 분기도 흑자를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지금 못 가니까 실적이 옛날에 비해서 많이 떨어졌느냐?
네. 어. 음. 네.
또 그렇지도 않거든요.
어.
그런 측면에서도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올해 일 분기 실적 발표한 후에도 종목이 안 가고 있어요.
음. 네.
어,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일단 대북주 섹터를 얘기를 하면은 음, 한 번은 시세를 줄 가능성은 있다고 보여요.
네. 음.
왜냐하면 이제 북한 입장에서 어, 북한이 어제 이제 뉴스를 봤는데 자기들을 억압하고 뭐 하지만은 우리 뭐, 무, 뭐 무기를 쓸 수 있는 거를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너희들만이 아니다, 뭐 이렇게 이제 이게 나왔는데, 어, 제 북한 입장을 생각해 보면 럼프 형 있을 때 뭔가 해야 돼요.
음.
어, 왜냐하면은 이제까지 미국 입장에서 보면은 북한을 대화 상대로 인정 안 해줬는데 럼프 형은 어쨌든 간 대화 상대로 인정을 해줬잖아요.
어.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북한은 남은 럼프 형님 임기 동안에 뭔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올해 아, 그 북한에서 준, 준 이제 기한이라는 게 올해 안에 북미 회담을 하자는 식으로 계속 나오고, 올해 안에 안 되면은 우리는 다른 길을 찾아보겠다.
네. 음. 음.
얘가 한 게 럼프 형님이 최대한 <clears throat> 힘이 남아있을 때 뭔가 그 결론을 얻어내야지, 어, 북한 입장에서는 자기들은 이제 비핵화가 목표가 아니죠.
네. 음.
북한이 그 머리에 총을 맞았으니까 왜 가만히 있다 비핵화를 하겠습니까? 정상국가를 하고 싶은 거예요.
네.
정상국가를 하고 싶고 또 이제 다른 나라들하고 거래도 하고 싶고 무역도 하고 싶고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결국은 대화를 해준 사람이 트럼프밖에 없으니 트럼프 임기 내에 사실은 어느 정도 쇼부를 봐야 되는 건 맞아요.
음. 네. 해야죠.
그런 측면에서 어, 한 번은 더 시세를 줄 가능성이 있다.
네. 음.
어, 제 생각에는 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올해 안에, 올해 안에 지금 오월, 유월이죠.
네.
올해 안에 북미 정상회담 한 번 더 있을 것 같고, 남북 정상회담이 한 두 번 정도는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이게 미중 무역 분쟁하고 좀 다른 양상이 뭐냐면은 미중 무역 분쟁은 중간에 조율해줄 사람이 없는데 우리나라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가 조율을 해, 해주려고 노력을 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제 생각에는 어, 한 번, 한두 번, 올해 그러니까 가기 전에 한 두어 번 정도의 이슈가 한번 나올, 뉴스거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던지는 건 아깝고, 그러나, 그러나 예전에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어. 네. 네. 음. 네.
초창기에, 어, 제가 한번 대북주 추천하던 그 시기에도 말씀을 드렸던 얘기인데, 십이월 달 이럴 때도 말씀을 드렸고 작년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대북주는 손절이 없다 막 이러던 시절이 있었어요.
네. 음.
지금은 아니거든요.
맞아요. 네.
그대 손절이 없다 그러다가 결국은 한 번씩 다 떠줬어요.
음.
떠줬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시즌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럼프 형님 임기도 얼마 안 남았고 북한 입장에서 봐도 지쳤어요. 왜냐면은 자꾸 자기들은 핵을 내놓고 뭘 받기를 원했는데 일단 놓고 시작해.
네.
일단 놓고 시작해. 일단 그 칼을 내려놔봐. 일단 놓고 시작해. 뭐 이런 분위기면은 할 수가 없죠.
어, 그렇게 하니까.
사실은 북한도 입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거기도 이제 강경한 보수적인 입장이 있을 테고, 이제까지 뭐 미국은 주적 이러면서 평생을 살아왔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뤄야 될 것들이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개방이 되고 시장이 개방이 되면은 현재 군부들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세가 줄어들고 내부적인 문제들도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어, 북한도 사실은 쉽지 않아요.
음. 네.
우리나라 예를 들면은 <clears throat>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북한하고 뭘 하겠다 그러면은 문재인 대통령 뭐 빨갱이 뭐 이렇게 하고, 어, 실제로 뭐 우리나라가 대통령이 북한 갔을 때 막 뭐 나와가지고 막 꽃을 흔들면서 환영하잖아요.
음.
그것도 한두 번 행사 정도는 가능할 동원할 줄 몰라도 고위층들은 분명히 이 정책 자체에 대해서 김정은의 정책 자체에 대해서 불만이 있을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럼프 형님 임기도 얼마 남았고 북한도 많이 기다렸기 때문에 손절을 잡고 가야 된다.
음. 네.
그래서 현재 보유 가능하나 손절가 일 차 손절가 푸른기술 만 이천 원 잡고요. 이 차 손절가 만 오백 원.
네.
만 이천 원이면은 어느 정도 자리냐면은 전저점 정도 레벨을 본 거고요.
네.
근데 이 자리에 사실 지지 나오기 좀 힘든 자리인데 지지가 나올 수도 있으니 일단 이 자리가 만 이천 원대면은 전저점 라인에다가 우리가 소위 말하던 선포인트 라인의 저점이에요.
음. 네.
이 정도 라인 한번 잡아보고요.
음.
그 다음에 만 오백 원은 뭐 어디냐면은 전에 이제 일 차 정상회담 끝나고 줬던 저점 라인, 그리고 상승하기 전에 고점 라인 정도, 이 정도 라인을 잡고 한 만 오백 원 잡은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정도 라인까지만 보시고 만약에 여기서도 지켜지지 못했다 그러면 심지어 이슈가 있었는데 특히 푸른기술 같은 경우는 이번에 어, 북미 정상회담 할 때도 잘 못 갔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그 얘기는 뭐냐면 어, 대북주, 예전에도 말씀드렸던 건 대북주라고 해서 몇백 개 종목이 달리기를 하다가 중간에 넘어진 아이들이 있잖아요.
음. 네, 그쵸.
넘어졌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측면에서 어, 손절가 잡고 가셔라.
네.
그래서 일 차 손절가 만 이천 원, 이 차 손절가 만 오백 원 잡고 일단은 보유를 해보셔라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첫 번째 종목인 푸른기술에 대해서는 보유 의견과 함께 일 차 손절가는 만 이천 원, 이 차 손절가는 만 오백 원을 제시를 해주셨습니다.